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찰 고소장 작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형사사건을 진행하려면 고소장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고소장 작성이 생각보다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소장 작성 시 실수하거나 잘못된 서류를 제출해 사건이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고소장 작성 시 주의할 점과 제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소장 작성 시 주의사항. 일. 고소인 자격 확인. 고소장 작성 전에 가장 중요한 점은 고, 소인 자격을 제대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고소인은 피해자 또는 피해자의 법적 대리인이어야 하며 제삼자가 고소를 대신할 수 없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시. A씨가 B씨를 상대로 고소를 하려면 A씨가 실제 피해자이어야 하며 피해자가 아닌 제삼자가 고소를 하는 경우 고소장은 각하될 수 있습니다. 이. 고소 내용의 정확한 기재. 고소 내용은 범죄 사실을 정확하고 상세히 기재해야 합니다. 범죄 일시, 장소, 내용, 피해 상황 등을 구체적으로 적어야 하며 모호하거나 불확실한 내용은 사건을 진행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예시. C씨가 D씨를 상대로 폭행을 고소할 경우 폭행이 발생한 날짜, 시간, 장소 등을 구체적으로 기재해야 합니다. 또한 목격자가 있다면 목격자의 진술도 함께 기재해야 합니다. 삼. 증거자료의 제출. 고소장을 작성하면서 증거자료를 함께 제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증거는 사건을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되므로 고소장과 함께 관련 증거자료를 충분히 제출해야 합니다. 예시. A씨가 B씨를 상대로 사기를 고소할 경우 거래 기록, 이메일, 문자 메시지 등 사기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사. 고소장 서류의 작성과 서명. 고소장은 법적 문서이기 때문에 서명과 날짜 기입이 중요합니다. 고소인이 서명을 해야 하며 날짜와 서명을 정확히 기입하지 않으면 고소장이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고소장 제출 방법. 고소장 작성이 끝났다면 이제 고소장 제출 단계입니다. 고소장 제출 방법을 정확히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 직접 경찰서에 제출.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직접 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고소인이 자신의 고소장을 가지고 경찰서에 방문하여 제출하면 됩니다. 이 방법은 가장 직관적이며 고소장을 제출하면서 고소인 자격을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를 추가로 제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우편으로 고소장 제출. 경찰서 민원실에 전화하신 후 우편으로 고소장을 제출할 수 있는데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편리하게 고소장을 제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직접 경찰서에 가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이 있지만 해당 경찰서에서 고소장을 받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고소장 작성 후의 절차. 고소장을 제출한 후 경찰은 사건을 조사하고 수사를 진행합니다. 수사 결과에 따라 검찰 송치 후 기소 또는 불기소가 결정되며 만약 기소되지 않는 경우 고소인은 불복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형사 고소장 작성은 단순한 서류 제출이 아니라 사건을 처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정확한 고소장 작성과 적절한 제출 방법을 알면 사건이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고소장 작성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